그럼 가시죠.
가요.
어디?
여기.
따라오세요. <laughs>
야, 어디 가는 거야, 어디?
아니, 가끔 저기 노래방도
응.
어.
좀 가지고 그래야 돼요.
노래방?
예.
노래방.
괜찮아요, 괜찮아.
야, 나 노래방 안 가.
왜 가요?
아니, 뭐 저기 그 가끔 왜 저기 MR도 좀 들어봐야 사람들이 뭘 좋아하는지 아니까 한번 가요.
아니, 나 노래방 간 지 20년도 넘었어.
난 30년.
아이, 뭐 예, 우리도 뭐 한 뭐 그런 정도 했는데 괜찮아.
야, 노래방 아닌데.
아, 괜찮아, 여기
야, 뮤지션이 무슨 노래방이야.
형 뮤직, 노래, 송, 뮤직,
어.
괜찮아요. 예, 춤추는 사람들 뭐 춤방 가고 하는
노래, 방, 룸.
아, 그러면 나는 춤만 춰도 되는 거야?
거니. 뭐 그거라도 해요, 그거라도 해.
춤만?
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여기 사장님도 잘 알고, 예.
아, 나 참, 무슨 노래방.
여기 잘 아는 건물이에요.
아, 나 참.
<laughs>
뭐 다 있고 다 있는데 뭐, 예?
예. 다 있고
살아있는데.
아, 노래방 싫어.
살아있는데 뭐. 예. 한번 가요. 한번 가요. 내가 아, 잘 알아요, 잘 알아요.
아, 이거 진짜 아닌데.
갑시다, 노래방.
뭐 좀 먹을 것도 있고.
아니, 이렇게, 야, 잘못하면 업계에 욕을 먹어요.
노래방.
아니요, 여기 업체 요거 안 먹어요.
업계 쉽게.
괜찮아요. <laughs>
노래방, 노래방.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호서비TV.
들어가시죠, 형님. 아, 노래방.
아니, 야, 그래도 우리가 뮤지션인데 방도 많은데 무슨 노래방.
뮤지션이니까 뮤직, 노래방,
예, 그러니까, 예.
아, 노래방.
music room, 노래.
뭐 영업방 갈 수 없잖아요. 예.
야, 노래방 나 언 30년 같아. 와본 지.
하긴 뭐 거기 올 일이 없었겠네요.
아, 이게.
어디 보자.
아, 좋네, 여기.
야, 근데 그동안에 노래방이 많이 변했다.
넓잖아요. 예. 그러게요.
에이.
잘해놨네. 이거 씌워, 이거.
그씨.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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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씌우고.
서두르지 마, 서두르지 마. 야, 나는 오늘 노래 안 한다.
하셔야죠. 그래도 왔는데 시간 아까운데.
아, 나 요즘에 춤만 추고 있어.
아, 그래요? 그럼 뭐 백댄서로?
너 노래방 자주 왔었어?
저요?
응.
결혼하기 전에 한번 왔었습니다.
아, 그래? 어. 넌 춤방을 자주 갔었지?
춤방 요새도 자주 가고. <laughs>
야, 춤꾼이 그러면 뭐 춤방 가는 건 당연한 거지.
방에서 춤추면 춤방이죠 뭐 그냥.
근데 그렇게 따지면 노래하는 사람이 노래방에 오는 건 좀 당연한 건데, 그지?
그렇죠. 예, 당연하죠.
근데 나는 한 30년 만이야, 진짜.
노래를 자주 해야죠, 사실.
한 20년 넘은 것 같아.
그러면 그동안은 뭐 노래를 어디서?
어?
어디서?
차 아니라.
<laughs>
혼자 있을 때.
<laughs>
아, 근데 차에서 노래하는 거 좋아요.
어.
예, 쫙 달리면서.
강릉 바닷가나 뭐 한강 고수부지 뭐 이런데.
예. 좋아요, 좋아.
그러니까
사람들 안 보는데. <laughs>
사람들 안 보는 데서.
예.
이제 사람들 보는 데서 좀 해주셔야지 형님.
보는 데서?
팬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꾀꼬리 같은 목소리와
정말 지금도 기다릴까?
네, 우윳빛깔 살결을 속살을 기다리고.
속살을 보여주면서. 예.
그럼 뭐 저기 시간도 가는데 뭐 하나 하셔야죠.
아, 시간 가면 이게 또 저게 되는 거야?
다 돈인데요, 저기.
그럼요. 예.
아, 돈이야?
예.
예, 다 돈이죠.
시간당
시간당 뭐 얼마 나오나 여기?
그럼 오늘 이거 돈은 누가 대는 거야?
그 아까 보니까 형 뒷주머니 무슨 카드가 하나 있더라고요.
내가?
예, 그걸로.
선불 계산했지?
예?
선불 결제했지?
야, 그거 의료보험 카드야.
아, 그래요?
그럼 의료보험 카드에 노래방 찍히는 걸로. <laughs>
야, 그럼 좋겠다. 어?
아유.
의료보험 카드인데 노래방 갔다 오셨네요.
근데 이제는 병원에도 어?
아, 예.
노래방 같은 게 있어야 돼.
맞아. 예. 노래하는 게 이게 건강에 좋아요.
그게
그럼
예.
그럼 심리치료지.
심리치료지.
야, 근데 이게 노래방 책 이거는 안 변했네.
Check this out.
이거요? 이거 안에만 갈아 끼우잖아요, 이게.
어. <laughs> 아, 그래?
예. 이거는 좋은 건데 뭐 이거.
아, 하나도 모르겠어.
그러면 20년 넘게 그렇게 해왔단 말이야?
그래 보이네요. 지금 뭐 이렇게 해진 거 보니까.
하나도 모르겠어, 하나도. 오! 야, 바로 세월이 가면 나왔어. <laughs> 야, 64922.
야, 남들이 보면 이게 설정인 줄 알잖아. 응? 내가 64년생인데.
64922 최호섭.
그래요?
아, 근데 어떻게 피자마자 세월이 가면이냐? 부를까?
아, 하나 해보시죠 뭐.
피자 맞아 하니까 피자가 땡긴다.
피자마자 세월이 가면은
예.
1절 내가 할 테니까 2절 네가 해.
아, 그럴까요? 예.
그래.
64922.
어. 야, 근데
야, 형 생일이 진짜 9월 22일이었으면 대박인데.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서 신상 털리는 거잖아요. <laughs> 주민번호 바로 튀어.
아니, 근데 이게 노래방마다 이 넘버가 다 똑같아?
이 기계마다 다를걸요 아마.
이게 코드가 뭐야 지금?
D, D.
D?
예.
그냥 불러. 몰라.
뭐 하나 하시죠. 하나 골라보시죠.
그대 나를 위해 웃음을 보여도 허탈한 표정 감출 순 없어. 힘없이 뒤돌아선 그대의 모습을 흐린 눈으로 바라만 보네. 이거 뭔 소리지? 나는 알고 있어요.
이게 좀 낮아요.
우리의 사랑이 이것이 마지막이라는 것을. 서로가 원한다 해도 영원할 순 없어요. 저 흘러가는 시간 앞에서는 세월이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 마음이야 있는다 해도 한없이 소중했던 사랑이 있었음을 잊지 말고 기억해줘요. 감사합니다. 기타 최호섭. 이전 이어서 공용배. 세월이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 그리운 마음이야 있는다 해도 한없이 소중했던 사랑이 있었음을 잊지 말고 기억해줘요. 다시 세월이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 그리운 마음이야 있는다 해도 한없이 소중했던 사랑이 있었음을 잊지 말고 기억해줘요.
여기다 대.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최호섭의 세월이 가면 보내드리겠습니다.
원래 여기서 여기 딱 끝나면 자, 다 같이 한 번 더 이게 나왔어야 되는데 아, 이게 노래방 기계는 그게 없네요.
아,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노래방 별로 안 좋아해.
그러니까 그건 왜 안 해갖고.
지친다.
<laughs>
<laughs> 벌써 지쳤어.
아우, 힘들어.
하나 하나 하시죠.
너무 너무 힘든 연주였어.
호서비.
TV.